이게 그때 내가 설명해 줬잖아. 너무 빨리 감으면 물 위로 올라온단 말이야, 얘가. 그러니까 적당히 바닥에 안 끌리게끔 해가지고 속도를 맞춰야 돼. 그러면은 밑걸림만 없으면은 이거 한 개 꼽았는 것 가지고 계속 할 수 있단 말이야. 안 뜯기고도. 이쪽에는 다 모래바닥이라서 조금씩 올라가 보시죠. 천천히 돌아와. 어? 오! 잡았어?
그만 내려와도 돼.
우리의 경배 또 웃음을 주는구만. 아, 시원하다. 어? 놓쳤다고? 오!
오!
오! 뭐야, 뭐야, 뭐야?
이렇게 땡기졌잖아.
우와, 사이즈 좋다. 우와. 천천히 와, 천천히.
야, 주둥이를 밑에 턱을 이렇게 잡아. 입을. 안 물어.
천천히 와, 천천히. 소리야.
오, 뭐야? 꺽지예요?
어.
아, 여기 모래바닥이라서 색깔이.
바늘 3개 다 꼈어.
와, 빼기 힘든다.
<laughs> 아, 나 씨발, 조그만한 게.
아, 이렇게 물면 진짜 빼기 힘드네. 짜증나네.
오, 꺽지 맞아요.
오, 이야,
아, 꼽아주게. 사진 하나 찍어줘야지.
대박이다.
야, 경배 첫수가 몇 센치야?
이야, 사이즈 괜찮다. 이번에는 영상이 있잖아, 영상이 다.
다 찍었어?
이거 아마 배경으로 찍혀 있을 거예요, 다.
어, 그래?
제가 들고 있을 때. 그리고 동영상 다 지금 다 찍혀 있기 때문에. 이야, 드디어 손맛을 봤네, 손맛을.
야, 그래도 나는 첫 수 할 때 11cm, 10cm 이런 거 잡았거든?
우와.
아니, 꺽지 처음, 니나 꺽지 낚시를 처음 할 때. 근데 니는 첫 수 치고 존나,
왔어, 왔어, 왔어.
니는 첫 수 치고 존나 큰 거 잡았네.
오, 얘네들 봐. 두 마리가 더 따라와. <laughs>
오, 그래도 괜찮네, 씨알.
아니야, 아니야. 난 사진 안 찍어도 돼.
아, 안 찍어도 돼.
야, 이거 막 두 마리가 따라와, 막. 두 마리가 더 따라와요, 두 마리가.
산란집인가? 암놈 잡아가니까 쑥놈 두 마리 따라온 거 아니야?
오, 오, 사이즈 좋은데. 이야, 대단한데.
이겼어?
예. 물었어.
이겨야 돼요?
아니요.
내가 글쎄 저지하고 있는데.
<laughs> 먼저 잡는 사람이 임자죠. 꺽지. 아, 얘도 완전히 다 먹었네.
완전 맛있게 다 먹었네.
이게는 짧은 거 같다, 내 거보다. 똑같은 원래. 똑같아.
릴 때까지 달랐어요?
어. 이거, 니 거랑 내 거랑 같이 보일 때를 내가
오케이. 작아? <laughs> 오케이.
오! 오! 오!
오, 뭐야? <laughs> 막 큰 거 잡은 줄 알았어, 진짜.
이번에 큰 작아요, 이번에도?
어?
이번에도 작아요.
아니, 니 거, 나 니 거 큰 거 잡은 줄 알았어. 그거 시커먼 거라서.
이건 별로 좀 큰 거 아니에요? 이거 잡은 거는?
이거?
네.
조금,
조금 중간 이상?
중간도 아닌 게 조금 작지?
근데 원래 규민이 목적은 저게 아니야, 지금.
<laughs>
왜? 저번에 따라오던 느낌이.
예? 왜요?
Oh my God. 큰일 났다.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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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오오오.
됐나?
예. 저 안으로 들어갔어요.
어디로?
저 안으로.
와, 씨, 여기 숨어 있냐?
이 바위 밑으로 들어갔어요. 뭔데요? 꺽지였어요?
어. 아니, 여기 숨어 있어, 여기.
뭐 자꾸 깊은 데로 가냐?
왜 이렇게 숨어 있어?
옆으로 와야지. 야야야야야야! 다 말려놓고 또 들어가면 어떡해, 이씨.
아, 그렇네. 에이.
나이스. 아, 작아, 작아. 아, 너무 작아요. 아따, 야, 씨.
야, 똑같은 거 어떡해.
<laughs> 아니, 참, 요만한 것들이 자꾸 달라붙네. 뭐요? 뭐, 우와, 이거 뭐야?
봤지? 어떻게 했대, 방금?
<laughs> 우와, 대박.
챔질한 거 봤지?
정확하게 챔질됐어요.
어.
우와, 대박이다.
없어.
우와, 진짜. 으아! Oh my god.
너도 나.
빠졌다.
어. 이렇게 해야지, 챔질이.
이야, 정확하게 후킹 되는데. Oh my god, 오늘 다 빠졌다. 카메라도 빠지고, 릴도 빠지고, 씨.
너만 안 빠졌잖아.
예?
너만 안 빠졌잖아.
그렇죠. 몸만 안 빠지고. <laughs> 다 빠졌어.
귀엽네.
차차차차. 잠깐만. 옆으로 조금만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
그래.
응. 오.
오! 자.
사이즈 좋아. <laughs> 오.
오늘 먹을 게 많겠는데요. 정확해, 김민아.
아, 이거 막판에 딱 한 마리 딱 하나요, 이제.